두 번의 휴거. 구약 성경에는 두 번의 휴거가 기록되었다. 에녹과 엘리야다. 십 년 전에 환란 전 휴거와 환란 중 휴거 모형으로 포스팅을 쓴 적이 있었다. 에녹의 휴거는 첫 번째 휴거로 환란 전 휴거를 예표한다. 엘리야의 휴거는 두 번째 휴거로 환란 중 휴거를 예표한다. 에녹의 휴거는 홍수전에 일어난 일로 모든 인류를 대표로 한 이방인의 휴거를 상징한다. 엘리야의 휴거는 이스라엘 선민의 시대에 일어난 일로 유대인의 휴거를 상징한다. 교회의 휴거는 환란 전 여섯째 이내 일어날 것이다. 십사만 사천 명의 유대인 휴거는 환란 전반기에 일곱째 나팔에 일어날 것이다. 휴거가 나누어지는 이유는 이방인의 때와 유대인의 때, 마지막 이래가 다르기 때문이다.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였고 하나님께 그를 데려가셨기 때문에 세상에 더 이상 있지 않았다. 휴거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에게 일어난다. 동행이란 부부처럼 친밀하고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는 것을 의미한다. 그는 죽음이란 마지막 단계를 뛰어넘어 곧장 하늘로 올라갔다. 에녹은 삼백육십오 세에 휴거되었다. 삼백육십오 세는 태양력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을 의미하는 것처럼 보이며 이는 한 세대를 상징한다. 교회의 휴거도 무화과 나무 자기 세대에 일어날 것이다. 에녹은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 살았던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가 죽던 해에 대홍수가 일어났다. 엘리야의 휴거는 환란 중 휴거를 상징하는데 이는 삼 년 육 개월 동안 가뭄이 들었던 때가 두 증인의 사역기간과 그들이 사역하던 날에 비가 오지 않은 전반기와 일치한다. 이세벨은 음녀 바벨론을 예표한다. 엘리야 시대에 하나님이 숨겨두었던 칠천 명은 십사만 사천 명을 상징한다. 칠천 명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사람들인데 십사만 사천 명도 여자, 음녀의 음행에 빠지지 않은 자들이다. 엘리야가 이세벨의 선지자들과 싸웠던 것처럼 두 증인과 십사만 사천 명도 등장하려는 짐승과 짐승의 체제에 대항하여 싸울 것이다.
엘리야는 휴거되기 전에 휴거 장소를 몇 번 옮기는 해프닝이 있었다. 엘리야의 휴거는 당시 제자들에게도 알려져 있었다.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나이까? 휴거에 대한 소문과 지식은 오늘날에도 모두에게 알려져 있다. 그러나 아는 것과 준비하는 것은 다르다. 그들은 길갈에서 나가 베델에 도착했는데 휴거는 일어나지 않았다. 에러가 발생한 것이다. 여리고로 갔지만 거기에서는 휴거는 일어나지 않았다. 엘리야는 실망한 제자들에게 청컨대 너는 여기에서 머물라 라고 말한다. 그러나 엘리사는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않겠나이다 라고 대답한다. 엘리야는 세 번째 장소인 요단에서 휴거된다. 열왕기하 이 장 십일 절. 엘리야의 휴거는 엘리사와 오십 명이 목격하였다. 엘리사와 제자들은 남은 자다. 남은 자에게 엘리야의 겉옷이 남겨졌다. 장차 교회의 휴거를 목격한 남은 자들의 심정은 어떨까? 이보다 큰 슬픔도 없을 것이다. 하지만 그들에게 엘리야의 겉옷처럼 휴거가 실제 일어났다는 사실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한 믿음의 실체를 경험하게 된다. 처음에는 쇼크를 받고 까무러쳤던 세상은 휴거 사건을 두고 외계인의 소행이라든지 각종 미혹으로 은폐하려 들 것이다. 전문가들이 나와 과학적으로 변명하려 들 것이다. 엘리야의 제자들마저 휴거를 의심하고 삼 일 동안 산과 골짜기를 수색하였다. 하지만 남은 신자들은 그들의 생각과 다를 것이다. 비록 남았지만 휴거가 실제 발생했다는 사실은 자신들이 남은 충격만큼이나 확실하고 분명한 사실로 깨닫는다. 엘리사가 그 광경을 보고 외친 것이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여. 환난에 남은 자들도 이와 같아야 한다. 왜냐하면 누가 휴거되었는지 알고 있으며 그 이유도 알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그 중에는 마라나타 신앙을 가진 배우자를 업신여긴 남편이나 아내도 있을 것이다. 그 중에는 휴거를 준비한 신자들을 조롱한 같은 교회 신자들도 있을 것이다. 누가 휴거되었는지, 왜 휴거되었는지 알고 있다. 그런 이유로 남은 신자들은 어떤 미혹에도 흔들리지 않고 두 번째 기회를 위해 마음의 준비를 할 것이다.
또 엘리사는 농사일에 필수적인 겨릿소를 잡아 백성에게 나눠주고 농기구를 불살라버렸다. 육신적인 일을 전적으로 포기하고 전적인 헌신을 다짐하였다. 환란에 남은 신자들은 최대 칠 년 남았으므로 육신적인 일을 지속하는 것은 무의미할 것이다. 엘리사가 베델로 올라가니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엘리사를 조롱했다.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휴거되지 못한 엘리사를 조롱하는 소리였다. 아이들이 한 말이지만 그들은 부모나 주위의 어른들에게서 이 말을 들었을 것이다. 남은 신자들은 환란에 남았다는 슬픔뿐 아니라 주위에서 이런 조롱을 들을지도 모른다. 이제 보니 너희는 가짜 그리스도인이었구나. 가짜들아 올라가라, 올라가라. 그러나 대홍수의 심판과는 다르게 두 번째 구원의 기회가 주어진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하지만 혹독한 타작 마당을 지나면서 불같은 박해를 받아야 한다. 에녹과 엘리야의 휴거는 교회의 휴거를 기다리며 준비하는 신자들에게 약속의 표징이다. 엘리야는 그 후 예수님의 변화산에 빛나는 모습으로 나타났었다. 엘리야는 불병거와 불말을 타고 올라갔지만 휴거자들은 천사의 방문을 받고 아름다운 몸으로 변형된 후 불멸의 상태로 올라갈 것이다. 남은 자 또한 세상이 어떤 식으로 미혹을 하고 휴거를 은폐하려 들든 흔들리지 말고 엘리야의 겉옷, 곧 휴거 사건을 의심하지 않아야 한다. 이세벨처럼 엘리야를 죽이려 추적할 것이다. 지금은 오랜 약속 휴거가 일어날 찰나이고 신부들은 구체적으로 준비해야 한다. 휴거를 안다는 이유로 휴거되는 것은 아니다. 엘리야의 제자들도 엘리야가 올라갈 것은 다 알고 있었다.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십시오. 마라나타.